여행 가서 차박으로 꾸미기 좋은 스타렉스 차량, 사륜구동이라 눈길 걱정 없고요. 듀얼 썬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박하실 때 별을 볼 수도 있고요. 눈이 온다면 눈 구경, 비가 온다면 빗소리를 들으면서 하늘을 보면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이십사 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랜드스타렉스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어, 보고 계시는 이 스타렉스 차량은 차박을 꿈꾸고 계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해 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저렴한 금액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눈길 빗길에 문제가 없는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듀얼 썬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박을 하실 때 밤에 별을 구경하실 수도 있고요. 비가 내릴 때는 빗소리를 들으면서 하늘을 볼 수도 있고요. 더 좋은 거는 눈이 온다면 누워서 눈을 바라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처음으로 차박이라는 걸 하고 싶은 분들한테 적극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어, 이 스타렉스 차량은 십일 인승 프리미어 등급이라 옵션도 좋고요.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에 미세 누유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거기에 조금 전 말씀드린 듀얼 썬루프까지 추가된 차량입니다. 썬루프 작동이 잘 되는지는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같이 한번, 지금부터 눈 크게 뜨시고요. 저랑 함께 외관 보시면서 혹시라도 하자거리가 있는지 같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라이트 안개등 보시면 백화 현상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앞범퍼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후드 본넷 보셔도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뒷 범퍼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트렁크도 옆에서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다음은 실내 상태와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천장에 보시면 듀얼 썬루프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이 열 시트, 삼 열 시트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뒤에서 보셔도 천장도 깨끗하고요. 가죽 시트 상태도 좋습니다. 맨 마지막 사 열 지금 이렇게 펴놨고요. 어, 필요 없을 시에는 접으셔서 짐칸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다시 한번 보세요. 네. 삼 열도 깨끗하고요. 마지막 사 열 보시면 앉는 부분은 접어놨고요. 연식 대비 시트 상태도 좋습니다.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어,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는데 혹시 하자거리 찾으셨습니까? 만약에 찾으셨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연식 대비 키로수도 좋고요. 실내도 보신 것처럼 깔끔하게 관리 잘 돼 있고요. 외관은 흠잡을 데 없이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구만 천오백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연식이 오래되거나 키로수가 많으면 김 부장이 꼭 체크하는 부위, 전동 사이드미러 보시는 것처럼 작동 잘 됩니다. 핸들 리모컨 전화밖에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은 보시는 것처럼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제일 중요한 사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은 듀얼 썬루프입니다. 작동해 보겠습니다. 먼저 뒤에 거부터요. 이번엔 앞에 거요. 닫아 보겠습니다. 앞에부터 뒤에요. 듀얼 썬루프 작동 잘 됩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이 열 창문에 보시면 이렇게 커튼 사제로 달아 놓으셨고요. 어, 불편하지 않게 뒷사람 답답하지 않게 보시는 것처럼 쪽 창문 이렇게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십일 인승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보험 이력은 아쉽게도 세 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후드, 양 휀더, 라디에이터 서포터 단순 교환 판정 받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십일 인승 사륜구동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이천십사 년 삼월식 실주행거리 구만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영상 밑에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